얘는 어떻게 할까요?
I를
합으로 이용해요.
다 알게 됐나요? 이게 원래는 여러분들 정석책 보시면 힌트가 이제 1 플러스 x의 뭐 20승에서 i를 이용해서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근데 뭐 없어도 풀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i를 집어 넣어 볼게요. 이거 전개한 식이 원래는 이거니까 쭉 해서 이렇게 됐어요. 여기다 i를 집어 넣었거든요. 그럼 i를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i도 집어넣어.
마이너스 i도 집어넣을까요? 그래요. 그럼 해볼까요? 이게 집어넣었어요. 집어넣고 1 마이너스 i도 집어넣으라는 거죠. 마이너스 i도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그 다음 두 개를 더해요. 그럼 두 개를 더하면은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답이 2분의 1에 1 플러스 i 20승, 1 마이너스 i 20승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러면 얘를 이제 계산해 줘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계산하죠? 1 플러스 i의 제곱이 먼저 얼마예요? 1 플러스 i 제곱이 얼마예요? 2i죠? 그럼 이 20승은 2i의 10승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1024네요. 마찬가지로 1 마이너스 i의 2승도 마이너스 2i인데 20승은 마이너스 2i의 10승이고 얘도 마이너스 1024죠. 그래서 얘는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024라는 걸 알게 돼요. 알겠습니까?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여기 지금 써놓은 식 있잖아요. 요 식에서 요 위에 있는 식이 가지는 의미가 뭔가가 나의 질문. 이 빨간 식에서 위에 있는 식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5초 줄게요. 설명했을 것 같은데 요 식에서 요 빨간색 체크한 식이 의미하는 것은? 그렇지, 실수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거의 실수 부분을 구하면 돼요. 그럼 요거의 실수 부분이 마이너스 1024라며요. 그래서 답이 그냥 1024인 거예요. 마이너스 1024. 이해했어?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20C1 빼기 20C3i 이런 거 있잖아. 맞아? 아, 20C1이랑 뭐 빼기 20C3 이렇게 해서 쭉 돼 있는 거는 허수 부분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답이 0인 거야. 그러니까 굳이 이 두 개를 이용해서 계산 안 해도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이용해서도 계산할 수 있어요. 알겠죠?
네.
하나 궁금한 거. 4 플러스 3i에서 실수 부분은 뭐예요?
허수 부분은? 3이야, 3i야? 3이야. 알겠지? 물어봐서 중3 애들이. 이거의 허수 부분이 뭐라고? 3이야, 3i야? 지원이?
들었는데.
알겠죠?
왜 3이래?
예? 그 정의예요, 정의. 그냥 3을 우리가 허수 부분으로 정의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진영아, 저기 보면 음량이 올라가는지 봐봐. 눈이 안 보여. 올라가?
시키는 것 같아 느낌이.
올라가?
네.
오케이. 누가 나 부르지 않았니?
혼란.
자, 228번 어떻게 할까요? K는 1부터 N까지. 이거 되게 간단한 문제인데 계산이 안 되죠? 자, 근데 여기 지금 힌트가 써 있는 게 그 앞에 미분형이 적혀 있잖아. 그 미분 형태의 형태를 이용해서 얘를 계산하라는 게 질문이거든? 자, 봐봐. 무슨 말이냐면 1 플러스 x의 n승을 전개했을 때 이거 거기 있는 거 다 읽어봐야 된다, 얘들아. 참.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나오는데 얘 양변을 우리가 x로 미분해 볼게요. 얘를 x로 미분하시면 요거 n-1승은 nc1 2 곱하기 nc2 x 쭉 해서 n 곱하기 ncn x n-1승이죠. 그럼 얘를 한번 잘 생각해봐. 얘는 어떻게 나오는 식일까? 여기 지금 제곱이 필요하네? 근데 우리가 한 번에 안 보여, 얘는. 얘를 우리가 한 번 더 미분해봐. 얘를 x에 대해서 한 번 더 미분해 보시면 요거 n-2승은 2 곱하기 nc2, 그 다음 3 곱하기 nc3 x 쭉 가서 n 곱하기 n-1에 ncn에 x의 n-2승까지 가지. 맞아? 잘렸어. <laughs> 자, 그러니까 어쨌든 얘 두 번 미분한 걸 다시 써보면 n 곱하기 n-1에 1 플러스 x n-2승은 nc1이 없어졌으니까 그냥 1 곱하기 2에 nc2 쭉 가서 n 곱하기 n-1에 ncn의 x n-2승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됐어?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 1을 집어넣어봐. 위에다가 1 집어넣은 건 n 곱하기 2 n-1이 요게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이해하죠? 요 밑에다가도 1 집어넣은 거는 n의 n-1에 2의 n-2승 1 곱하기 2의 nc2 쭉 가서 n 곱하기 n-1의 ncn. 그럼 요 두 개로부터 얘를 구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더하면 나오죠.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둘이 더했어. 그러면 n제곱에 자, 둘이 더하면 n 곱하기 2의 n-2승으로 묶여요. 그럼 앞에 2가 남았고 뒤에 n-1이 남겼죠. 그 얘를 정리하면 n의 n 플러스 1에 2의 n-2승이 요 두 개를 더한 게 요게 된다는 것까지 이해하십니까?
네.
여기까지 이해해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변형해 주길 바라는 거냐면 요 식을 k의 k-1의 nck 플러스 k 곱하기 nck로 쓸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두 번 미분해서 집어넣은 거고요. 요거는 한 번 미분해서 집어넣은 거니까 그 둘의 합이 요걸 나타내기 때문에 답이 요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항 계수의 성질 중에 미분 형태를 이용해서 계산하라는 문제였어요. 정리해 보세요.
쌤 어디 읽으라고요?
거기 나와 있는 거요. 그 이항계수 성질 197부터 거기 나와 있는 것들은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202쪽까지. 기출문제도 해야 되죠. 자, 어쨌든 이거에 첫째, 둘째, 셋째, 넷째짜리 수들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1 빼기 0.01의 10승이니까 얘를 이용해서 계산하라고 하는 거죠. 뭐 다른 방법 없어요. 10C0, 그 다음에 빼기 10C1에 0.01, 그 다음에 10C1에 0.01의 제곱. 하나만 더 해볼까요? 마이너스 10C1에, 왜 10C1이죠 자꾸? 10C, 10C3, 0.01의 3승. 근데 요 밑에 부분은 너무나 작은 숫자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쓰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죠. 요거 계산하라고 하는 거예요. 1 빼기 0.1이죠? 얘 얼마인가요? 45죠? 그럼 얘가 얼마예요? 0.0045죠? 10C3이 얼마죠? 19, 8, 3, 2, 1.
120.
4, 120. 그럼 얘는 마이너스 0.000000120 이렇게 나오나요? 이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네.
네. 요거 계산해야 돼요. 얘는 그래서 0.9고요. 요 둘이 계산하면 0.004 그 다음에 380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0.0, 0.904380 정도 돼서 여기 네 자릿수까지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16이 나오는 거죠. 내신용 문제죠, 이거는. 모의고사에 그래서 이런 건 잘 안 나와요. 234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234번은 내신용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계산이 좀 지저분한 편이기 때문에 내신용 문제라고 내가 얘기한 거고, 34번은 내신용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21에 2003승. 그럼 위에 문제랑 똑같은 거잖아요. 얘를 500으로 나눈 나머지 이렇게 쓸게요. 이게 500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는 뜻이에요. 모듈. 자, 그럼 얘는 20 플러스 1에 2003승이니까 얘를 전개하면 2003 combination 0에 2003 combination 1에 20 이렇게 나오죠. 근데 잘 보면 2003에다가 20을 곱했어. 그럼 아직은 60밖에 안 되니까 500으로 나눠 떨어지지가 않네. 하나 더 써야 되나? 2003 combination 2 곱하기 20의 제곱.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500으로 나눠 떨어지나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500으로 나눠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하나 더 해야 돼요? 하나 더 하면 어떻게 되죠? 하나 더 하면 8000이니까 떨어지죠. 그러니까 여기 뒤에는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까지의 합을 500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는 게 문제고, 얘는 1이에요. 나머지가 어차피. 그러니까 이 다 더한 거를 500으로 나눈 나머지나 각각을 500으로 나눈 나머지를 다 더하나 똑같잖아요. 그럼 얘를 500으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예요? 그럼 계산해야죠. 500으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예요? 얘가 지금 4, 0060인데 500으로 나눴어. 60인가요? 맞죠? 얘는 2003, 2003이랑 1001 맞지? 400. 얘를 500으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해. 그러면은 이거를 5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해 라고 하면 안 된다, 얘들아. 알겠지? <laughs> 요 곱한 거를 500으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한 거야. 왜냐면 5로 나누면 나머지가 1, 2, 3, 4밖에 안 나오잖아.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요거를 500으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한데 결국은 저 위에 있는 숫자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여기 1의 자릿수만 좀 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3이랑 1이랑 400 곱하면은 1200이죠. 그럼 500으로 나눈 나머지가 200이네요. 이해했습니까? 어떻게 하는지 이해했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500으로 나눈 나머지가 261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풀길 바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일일이 다 계산하는 건 아니고요. 235. 지원 이해하나요?
쌤 왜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5로 나누면 안 되는 이유는 나머지가 1, 2, 3, 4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
500으로 나눠야지만 나머지가 200이 될 수 있는데 여기 내가 공 두 개 지웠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면 나머지가 200이 절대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야, 이거 고1 문제다. 이거의 전개식에서 x의 k승의 계수를 ak라고 하자. 그랬을 때 이런 값들을 구하라. <clears throat> 그럼 얘는 얘를 만약에 전개했다고 생각해 볼게. 얘는 최고차수식이 x의 2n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의 계수를 내림차순으로 한번 정리해보면, 이 식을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런 식이 나오겠죠. 이 하나요. 쭉 가서 그냥 여기 a1의 x, a0 이렇게까지 쓰면 되나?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게 k는 0부터 어디까지야? 2n까지 ak 곱하기 2의 k승의 값을 구하라며. 그럼 여기다 0부터 집어넣어 보면 a0 2의 0승, a1 2의 1승 쭉 가서 a2n 2의 2n승이잖아. 맞아? 그럼 여기 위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얘가 나오냐? 2를 집어넣어야 나오는 거 아니니? 맞아? 그러면 이것들의 합은 여기다 2를 집어넣은 거의 답이니까 x에다 2를 대입하면 끝이야. 그래서 답은 7n제곱이라고. 이해했어? 고등학교 1학년 문제죠.
왜 이를 집어넣어? 뭐야?
응?
왜 2를 집어넣어요?
<laughs> 아, 요 식에다가 2를 대입해야 요 밑에 식이 나오지 않아요? A1 뒤에 2의 1승이니까 2의 1승, 2의 2n제곱. 뭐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표정과 눈빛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전개한 식이 전부 다 얘가 된다는 걸 알잖아. 그러니까 이 식을 구하려면 x에다 뭐 대입해야 되냐고. 2를 대입하면 여기 나오잖아, 위에 식에다가. 그러니까 2를 집어넣는 게 답이라고. 오케이? 됐어? 자, 243번. 빨리 못한 사람 해줄래? 문제 읽어봐, 243번. 못한 사람 해줘. 이게 무슨 뜻일까? 20개의 똑같은 종류의 상품과 이와는 다른 31개의 서로 다른 종류의 상품을 더해서 51개가 있어. 그러니까 똑같은 20개의 상품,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글씨가 너무 이상해. 31개가 있는 거죠. 상품. 여기 있는 건데, 이 중에서 15개씩 모아서 짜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 자, 15개씩 모아 짠다?
이것도 정석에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15개씩 모아 짠다는 의미가 뭘까? 이 똑같은 거 20개 중에서 15개를 뽑아도 되는 거고, 맞아? 근데 그렇게 뽑는 경우에서는 몇 가지야? 한 가지죠? 맞아요?
네.
똑같은 거에서 14개만 뽑고 서로 다른 거에서 하나 뽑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그건 몇 가지예요?
31가지.
31가지죠? 똑같은 걸 뽑는 건 무조건 한 가지니까.
네.
그러니까 얘는 31C 0 한 가지 이렇게 쓸게요. 아, 하나 뽑는 거. 31가지로 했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서로 다른 31개 중에서 2개 뽑는 거. 맞아?
네.
15개 뽑는 거. 그럼 처음에 1 있었죠?
네.
얘를 구하라는 게 문제라고요.
네.
그럼 얘는 답이 뭐였죠?
2 30승.
2의 30승.
왜요?
고3의 질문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게 2의 30승이야. 왜냐고? 자, 31C 0이랑 31C 1이랑 해서 31C 31은 얼마야? 자, 1 플러스 x의 31승을 전개해봐. 31C 0, 31C 1의 x 쭉 해서 31C 1의 x의 31승. 그럼 여기는 얼마야? 1 집어넣으면 되지. 그러니까 얘는 2의 31승이야. 됐어? 근데 얘랑 요 맨 마지막 거랑 같아. 그 다음 요거랑 그 앞에 거랑 같아. 그래서 요거랑 요 뒤에 부분이 서로 같으니까 여기 부분은 이 전체의 절반이랑 같아서 2의 30승이야. 요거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자, 245번 해보세요. 자, 245번은 무슨 문제일까요? 지금 6명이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출발을 하는데 이들은 2층부터 5층까지 해서 어느 한 층에서 내린대. 그러니까 한 층에서 내린다고 하는 거야. 모두 다? 모두 다 내릴 수도 있는 거지. 한 층 한 층 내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럼 5층에서는 남은 사람이 있으면 모두 다 내린다고 했을 때 내릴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럼 6명의 학생이 있어. 내가 이렇게 생각해 볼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6명의 학생이 있고 여기 층수야. 예를 들어서 2층, 3층, 4층, 4층, 2층, 3층, 4층, 5층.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대응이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x에서 뭐 하는 거예요?
Y.
Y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말과 똑같아요.
네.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답은 몇 개예요? 4의 6승, 2의 12승. 요게 답인 거죠.
맞아요.
이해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서로 동형인 것들을 잘 생각해 봐야 돼. 동형이라는 거는 표현만 다르지 똑같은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랑 이 문제가 똑같다는 게 이해가 가?
네.
함수 개수 세는 김에 나왔는데 1대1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세요? 1대1 함수가 되려면 최소한 공역이 정역보다 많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 전체 함수의 개수는 중복순열이랑 연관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은 중복순열 문제고요. 1대1 대응 함수의 개수는 직순열이랑 같고요. 크기가 정해져 있는 건 조합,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서 커지면 중복조합. 네 개 모두 다 알아야 돼.
네.
전사함수도 뭔지 알지? 공역과 치역이 같은 함수. 그런 것도 셀 수 있어야 돼. 전사함수 문제는 되게 많이 나와. 자, 무슨 말이냐면 전사함수. 예를 들어 x가 1, 2, 3, 4, 5야. 그 다음에 y는 a, b, c야. 그럼 x에서 y로 대응되는 함수 중에 전사함수가 뭐라 그랬어? 공역과 치역이 같은 함수의 개수. 얘를 구하래. 얘는 이제 분할에 관련된 문제잖아요. 그럼 이거 답이 뭐예요?
120, 150.
어? 그렇지, 150이지. 왜 그렇죠? 5개를 3개의 묶음으로 나누고 대응. 그래서 150이야. 오케이? 내 말 이해해? 여기까지 다 알고 있어야 돼. 내가 이거를 그렇게 강조해서 했는데 나중에 다 했어? 지금 집에 가야 돼? 잠깐만. 그래서 이거까지 알아야 돼. 왜? <laughs> 집에 갈 거야? 학원 안 가고? 물리 안 가고? 집에 갔다가 아, 물리 가려고? 밥 먹고? 조금 해와야 돼? 고쳐와? 어디 아파? 그래? 알았어. 가서 좀 쉬어.
방금 했어, 방금 했어. 너무 많은 것 같아, 막.
자, 246번. 뭐라고? 창순아, 246번 어떻게
고양이를 주실까요?
해? 모르겠다고? 사이렌을 울려서 신호를 만들려고 하는데 1초 또는 2초간 울릴 수 있고 그 사이에는 쉬는 시간 1초씩 한대. 신호에 필요한 시간이 14초일 때 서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 그럼 1초짜리를 몇 번 울렸는지 모르잖아. X번. 그 다음 2초짜리를 몇 번 울렸는지 모르잖아. Y번. 그럼 중간에 쉬는 시간은 몇 번 나오냐? X 플러스 Y 마이너스 1번. 됐어? 그러면 X 더하기 2Y 더하기 쉬는 시간 1초라며. 요거 다 더해서 몇 초? 15초가 필요하다며요. 아, 14초인가요? <laughs> 자, 이렇게 되는 자연수 순서쌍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아니죠. 음아닌 정수의 해를 갖는 경우의 수를 세면 되겠죠. 이해했습니까? 서로 다른 순서쌍, 신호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정리해보면 2x 플러스 3y가 15가 되는 순서쌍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xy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자연수니까 큰 거부터 세볼까요? 자, 근데 얘가 지금 x가 만약에 0이면 y가 5번 가능하죠? X가 1이면 안 되죠? 2여도 안 되나요?
X가 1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돼요.
2여도 안 되죠?
네.
3이면?
돼요.
3일 때 3 가능하네요. 또 6 정도 돼야 되겠네요. 1. 요 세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까? 그럼 요 경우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요? 한 가지죠. 맞습니까? 다 전부 다 y니까.
네.
얘는 x 3번, y 3번이니까 6팩을 3팩, 3팩. 그럼 6, 5, 4를 3, 1로 나누니까 20가지.
네.
얘는 7팩을 6팩으로 몇 가지?
까지.
7가지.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니까 28가지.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했죠? 자, 249번.
네.
응이라고?
네.
너 방금 응이라 그랬지?
아니요, 안 했어요.
이제 방금 응이라 그랬는데.
내가
잘못 들었다고? 알았어. 자, 얘가 지금 <laughs> 나 분명 응이라 그랬는데. 좌회전수가 우회전수보다 한 번 더 많게 가야 된대. 그러면 A에서 P 지점을 갔으니까 사람이 지금 이쪽을 바라보고 있잖아? 그럼 좌회전수가 우회전수보다 한 번 더 많으려면, 잘 봐. 아니, 이렇게 갔어. 그럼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이거 해보자. 좌회전 한 번, 여기서 우회전 한 번, 쭉 갔어. 좌회전 한 번, 그 다음에 우회전 한 번, 그 다음 좌회전. 그럼 이거 내가 조건을 만족시키네. 만약에 여기를 가는 경우 해볼까? 잘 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우회전하지 않고 쭉 갔어. 그다음 마지막에 우회전하면 여기서 끝나는 거지. 맞아? 그 말이 무슨 말일까? 얘가 좌회전의 수가 우회전의 수보다 하나 더 많으려면 반드시 여기를 지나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얘가 여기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여기나 여기거든요. B에 들어가는 방법은 둘 중에 어느 하나를 반드시 지나쳐야 되죠. 근데 만약 여기를 지나친 경우를 보면 어느 경우로 가든 여기서 지금 직진했어, 좌회전했어, 우회전했어. 일로 왔어. 좌회전했어, 우회전했어, 좌회전했어, 우회전했어. 그러니까 좌회전, 우회전 횟수가 똑같아요. 여기는. 어디로 가든지 간에. 여기서 좌회전했어, 우회전했어. 좌회전했어, 우회전했어, 좌회전했어, 우회전했어. 어느 경우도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쳐야지만 우리가 B로 들어갔을 때 좌회전의 수가 우회전의 수보다 하나 더 큰 거예요. 그럼 결국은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최단거리 경로의 수를 구하라는 문제랑 똑같아요. 그럼 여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7팩을 4팩, 3팩으로 나눠주란 얘기죠. 그래서 7, 5, 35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쉬운 문제입니다.
너무 내가 쉽게 알려줘 버렸나? 자, 253번. 너네가 고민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 점을 지나야.
여기 점을 지나서 B로 가야지만 좌회전의 수가 우회전의 수보다 하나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걸 딱 보고 아는 게 아니라요. 찾아낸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다 해보면 알잖아, 느낌이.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에 여기로 지나치면 여기를 가는 순간 얘가 어디로 오든지 간에 여기로 왔으면 이미 우회전 한 번 하고 왔고 이쪽으로 갔으면 우회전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여기서 좌회전과 우회전의 수가 같게 돼요. 여기서 입장에서 봐봐. 여기 마지막에 얘가 일로 오거나 일로 왔잖아. 그럼 여기선 직진해서 좌회전 하는 거 하나. 그럼 나머지 경우 여기로 가는 건 끝났어. 그럼 나머지 경우 일로 가는 거 생각해 보면은 들어왔지? 그럼 좌회전 한 번 더 늘어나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그냥. 어떻게 할까? 맞았니? 맞은 애들도 많은데? 이거 비슷한 거 계속 한 거 같아. 우산꽂이가 10개가 일정한 간격으로 일렬로 배열되어 있는데 서로 이웃하지 않는 3개의 우산꽂이를 선택해서 우산을 한 개씩 꽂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그러면 이웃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누구 먼저 배열해? 다른 놈 먼저 배열하잖아. 맞아? 그러면 우산꽂이, 우산꽂이, 우산이 꽂혀있는 우산꽂이. 맞아? 우산을 한 개씩 꽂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그럼 여기 사이사이에 뭘 더 넣으면 되는 거야?
빈 거.
그렇지, 빈 걸 넣으면 되는 거지. 맞아?
네.
이해했어? 여기 들어가는 게 예를 들어서 A개, 여기 들어가는 걸 B개, 여기 들어가는 걸 C개, 여기 들어가는 걸 D개라고 한다면 요 BC에는 적어도 하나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거 합해서 몇 개? 7개 들어가는 경우의 수 구하라고 하는 건데 B랑 C만 1 이상인 자연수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B', C', D가 5가 되는 중복조합의 경우의 수를 세주면 되니까 답은 8C5. 그러면 8C3, 876, 31, 56 이렇게 나오겠죠? 쉽죠? 이런 거 틀리지 맙시다. 네. 267번. 어? 뭐라고?
아니요.
어, 새끼 말을 <laughs> 맞을래?
아니요, 아니요.
그래도 얘기해줘.
좀 이따 얘기해.
어? <laughs> 좀 이따 얘기해주겠다고? <laughs> 나 지금 밀당하냐? <laughs> 자, 267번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공이 7개가 있고 상자가 3개 있거든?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예를 들어 볼게. 같은 공 같은 상자야. 그럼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빈 상자가 없어. 빈 상자가 없이 집어넣고 싶은데 같은 공 같은 상자면 경우의 수가 뭐였어?
P 4 7 4 7 3
P, P, 7, 3 이렇게 나오지.
네.
맞아? 같은 공 같은 상자야. 이해했냐?
네.
그 다음에 같은 공 다른 상자야.
곱하기 3배.
3A 7
다시.
3A G 4
그렇지.
하나씩 하나씩.
자, 다른 공 같은 상자야. 얘는?
S 7 3.
그렇지. 네 번째는 다른 공 다른 상자야. 얘는 뭐야? S73 곱하기 3팩. 이거 관련된 문제야. 그럼 거기 문제가 뭐가 있냐면 서로 다른 꽃 7송이를 3개의 꽃병에 꽃병이 빈 곳이 없도록 꽂으려고 하는데 같은 꽃병 S73, 서로 다른 꽃병 S73 곱하기 3팩. 그게 답이라고. 이해했냐? 창준아 이해하냐? 요 네 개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얘들아. 정리해 줄래? 거기다가. <laughs> 281번 해 빨리. 이건 기출문제잖아. 빨리 해봐. 가, 나, 다가 뭔지 물어보겠어. 281번.
네, 답이 뭐예요?
네. 281번 뭐 나왔어? 어? 여기 3강의실. 애들이 3강의실.
쌤, 근데요, I의 경우가 너무 나와요?
어. I가 어디 있어? 1번? 뭐가 틀려 1번에?
따라서 세 상자에서 두.